분명히 화물칸이라 그랬는데 왜 입주민들이 같이 타는 걸까? 아, 이해가 안 되네. 여기로 D동 이십사 층. 여기서 못 가는 데 있는데. 여기 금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또? <laughs> 엄청 웃기네. 안녕하세요. 아, 죄송해요. 이게 고층용이구나. 죄송해요. 저층용, 저층용. 어, 아, 네, A동이요. 아, 화물칸이요? 네. 복도 끝에 화물칸. 배송 배달 전용. 이것이 화물칸이군요. 야, 지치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